한꺼번에 대청소했는데 며칠 지나면 다시 그대로 되어서 너무 힘들었던 적 있지 않으세요? 그런데 빨리 쉬고 싶어서 대충 해도 유지되는 정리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정리와 청소를 싫어해도 부지런하지 않아도 부담 없이 따라할 수 있는 깨끗한 집을 만드는 방법. 한 번에 대청소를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거 찔끔찔끔 치워도 깔끔함이 유지되는 방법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게을러도 깨끗한 집을 만들 수 있는 다섯 가지 정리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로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저도 약간 완벽주의 성향이 있었어서 예전에는 정리하려면 호텔처럼 해야 한다는 강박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예 시작조차 못하겠더라고요. 게으른 사람들 중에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완벽주의자라서 그렇다고 합니다. 완벽하게 하지 못할 바에야 아예 시작을 안 해서 게을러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냥 눈에 띄는 것부터 가볍게 합니다. 청소기 돌리고 걸레 닦고 그렇게 안 해도 돼요. 퇴근하고 기운이 없을 때는 바닥에 눈에 보이는 머리카락, 얼룩만 빨리 제거해도 충분합니다. 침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호텔처럼 침구 정리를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저는 그냥 시트 펴주고 베개랑 이불만 대충 가지런히 올려놓습니다. 그거 하는데 삼십 초도 안 걸리거든요. 그래도 방이 확 깔끔해 보이고 기분이 달라져요. 결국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시작하는 거더라고요. 작게 시작하면 그 다음이 훨씬 쉬워지고 그게 루틴이 되니까 깨끗한 상태가 자연스럽게 유지됩니다. 두 번째, 언젠가 쓰겠지 하면서 미뤄둔 물건들, 막상 자주 쓰지도 않으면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참 많더라고요. 예전엔 그냥 쌓아두기만 했는데 어느 순간 내 시간이, 내 에너지가 이 물건들에 뺏기고 있지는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물건들과 조금씩 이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을 억지로 놔두기보다는 그 자리를 비워두는 게 훨씬 큰 여유를 주더라고요. 호텔이나 펜션에 가면 미니멀해서 참 좋잖아요. 내가 사는 집도 호텔만큼은 아니더라도 깔끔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비우기가 어렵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그냥 버릴 거 하나만 고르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딱 하나만 버려도 그 다음부터는 가속도가 붙거든요. 그리고 도저히 못 버리겠는 건 투명 박스나 바구니에 모아서 보류 박스를 만들고 날짜를 적어두는 겁니다. 한 달, 세 달 기간을 정하고 그동안 한 번도 안 꺼내 쓴다면 과감하게 버려요. 이렇게 하면 집도 정리되고 환경에도 부담을 덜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하랴 살림하랴 하루가 너무 정신없이 흘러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일수록 집을 한번 비워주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정리의 시작은 언제나 버리기에서 출발하거든요. 뭐부터 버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집에서 당장 비워도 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부분은 미소주부라는 유튜브 채널에서도 나온 부분인데요. 먼저 프라이팬. 프라이팬은 보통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 사용 후에 교체하는 것을 권장하는데 코팅이 벗겨진 팬은 알루미늄까지 묻어나니까 지체 없이 비워야 합니다. 손잡이가 다른 재질이면 분리해서 고철, 일반 쓰레기로 나눠서 버리면 훨씬 깔끔합니다. 그리고 일회용 나무젓가락. 이게 대부분 중국산이고 이거 안 썩게 하려고 방부제랑 표백제를 때려 붓는다는 사실. 또 위생 논란도 많았습니다. 저도 가끔 귀찮을 때 몇 번 썼었는데 이 사실을 알고 바로 다 갖다 버렸어요.
환경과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나무젓가락은 안 쓰는 게 좋겠죠. 다음으로 오래된 멀티탭. 한국가스 안전공사 기준 사용기간은 최대 이 년인데 먼지 쌓이고 언제 샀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 멀티탭은 화재 위험이 높습니다. 과감하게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비우고 비교적 새 것들만 남기세요. 그리고 옷, 오래된 옷 살 빼서 입겠다고 남겨둔 옷, 유행 지나서 안 입는 옷은 과감하게 비우세요. 늘어난 속옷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은 오래된 가전제품. 선풍기 같은 소형 가전은 주민센터 수거함 이용하면 무료고 다섯 개 이상 모이면 폐가전 무상 배출 예약 시스템으로 무료로 집 앞까지 와서 수거해줍니다. 돈 내고 버릴 필요가 없어서 좋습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버리라는 것은 아니에요. 뭐 상태 괜찮은 건 당근을 해도 되고 중고로 판매해도 좋겠죠. 판매는 오히려 이득이 아닌가 싶습니다. 돈을 받으니까요. 그리고 옷 같은 건 헌옷 수거함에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집도 정리되고 환경까지 지킬 수 있겠죠. 네 번째로 물건들을 비운 직후에 꼭 겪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남은 물건들의 위치가 바뀌니까 이거 어디에 뒀지 하고 한참 찾게 되더라고요. 이런 점 때문에 초반에는 정리하기 전이 좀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힘들게 정리했는데 이런 생각이 든다면 진짜 김 빠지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라벨링입니다. 라벨을 붙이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고 쓰고 난 물건도 제자리에 돌려놓기가 쉬워집니다. 이게 쌓이면 정리 상태가 오래 유지돼요. 그렇다고 집안 모든 물건에 라벨을 붙이진 않아요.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번거롭고 집이 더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대신에 제가 퇴근 후에 자주 찾는 물건들에만 간단하게 테이프나 스티커로 라벨을 붙여뒀습니다. 처음에는 라벨링 자체가 귀찮아 보여서 미뤘는데 막상 해보니까 집이 훨씬 단정해지고 괜히 스트레스 받으면서 물건을 찾는 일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라벨링이 귀찮으시면 그냥 자주 쓰는 물건들만 고정된 자리를 정해두세요. 충전기, 리모컨, 차키 같은 건 무조건 같은 자리에만 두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어디 뒀지 하고 찾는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오 분 이내로 할 수 있는 작은 정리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첫 번째와 조금 유사한데 첫 번째가 잘 된다면 좀 더 나아가 보는 거예요. 책상 위 정리, 싱크대 거름망 비우기, 바닥 머리카락 치우기, 이런 사소한 정리만 해도 공간이 훨씬 깔끔해지고 아, 나 오늘 좀 치웠다 하는 성취감이 생깁니다. 정리는 운동과 비슷합니다. 스쿼트 두 개만 하자 하고 시작했다가 결국 열 개, 열다섯 개까지 하게 되듯이 아주 가볍게 시작하면 의욕이 붙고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이어지죠. 그래서 저는 하루 십오 분 정해놓고 정리를 하거든요. 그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이 치우기만 해도 집이 항상 정리된 상태로 유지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저는 최후의 마지노선 공간을 정해놨습니다. 이건 집이 아무리 엉망이어도 여기만큼은 반드시 깨끗하게 유지한다는 저만의 마지막 보루 같은 공간인데요. 저는 침대를 그렇게 정했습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을 보내는 공간이라 침대 위만큼은 항상 정돈해둡니다. 집이 난장판이어도 여기만큼은 깔끔하니까 다시 정리를 시작할 힘이 생기더라고요. 마지노선 공간을 정할 때는 눈에 잘 보이는 곳, 매일 사용하는 곳, 그리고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안에 정리 가능한 곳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정해두면 집이 다시 어질러져도 최소한의 깔끔한 구역이 유지돼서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얻을 수 있고 다시 정리를 시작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요약하자면 완벽하지 않아도 가볍게 시작하기, 불필요한 물건 비우기, 라벨링으로 물건의 자리를 정해주기, 그리고 오 분 정리 플러스 마지노선 공간으로 습관 만들기. 이것만 해도 집은 충분히 깔끔해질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완벽이 아니라 그냥 일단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씩 하다 보면 알아서 루틴이 되고 청소가 점점 덜 귀찮아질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정리정돈 무조건 따라하면 쉬워지는 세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보다 더 현실적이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